기다리는 마음 김민부 편역, 장일남 작곡. 일출봉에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빨래 소리 물레 소리에 눈물 흘렸네. 봉덕사에 종 울리면 날 불러주오. 저 바다에 바람 불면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파도 소리 물새 소리에 눈물 흘렸네. 실향민의 한과 그리움을 노래한 기다리는 마음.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어느 날 조기잡이로 유명한 연평도의 방파제 위에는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세찬 북동풍이 휘몰아치고 사나운 겨울파도는 조그마한 방파제를 집어삼킬 듯 긴 거품을 토해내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움직일 줄 몰랐다. 그들의 눈은 모두 한 곳, 멀리 보일까 말까 한 두고 온 고향 땅 해주를 하염없이 향하고 있었다. 몹시 추웠어요. 그러나 혹시 두고 온 부모 형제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해서 우리 피난민들은 거의 매일 방파제로 나가 얘기를 나누면서 고향 땅을 바라봤지요. 기다리는 마음 위 선율은 그때 고향을 그리는 애틋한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좋아하고 즐겨 부르고 있는 기다리는 마음은 작곡가가 육이오 동란 중 연평도로 피난와 있었던 천구백오십삼 년에 만들어졌다. 연평도에서 장일남은 음악학교를 개설하여 아이들에게 기다리는 마음을 가르치기도 했다. 가사는 피난 중 국전 시집에서 우연히 발견한 고시 가운데서 골라 곡을 붙였습니다. 아마 그때의 학생들은 고시 가사를 알고 있을 겁니다. 이 곡조는 피난 온 사람뿐 아니라 연평도 섬 전체 주민들도 즐겨 불렀다 한다. 연평도에서 작곡된 선율에다 시조 작가 김민부가 그 고시를 우리말로 풀어 쓴 가사로 불리어진 것이 천구백육십사 년의 일이라고 한다. 가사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전해지고 있다. 장사길을 떠난 남편이 목포로 간 지 여러 해가 지나도록 연락이 없자 장사꾼의 아내는 매일 새벽 제주 성산봉에 나가 남편이 돌아올 날을 애타게 기다렸고, 고향 제주도로 가지 못하는 장사꾼은 목포 유달산에 올라 매일 저녁 고향을 그리며 아내를 생각했다고 한다. 그들은 결국 영원히 해후하지 못하고 제주도의 성산봉은 일출봉이 되었고 목포의 유달산은 월출봉이 되었다고 한다.
기다리는 마음은 처음 김원경 씨의 목소리로 동양방송에서 녹음하여 첫 선을 보였습니다. 이 노래가 애창되어지기 시작한 것은 나와 마찬가지로 홀로 월남한 바리톤 진용섭 씨가 무대나 방송을 통해 즐겨 불렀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는 마음이 널리 알려지고 유명해지자 가사가 너무 짧다는 지적이 있어 장일남은 나중에 주위의 사람들과 협력하여 이 절의 가사를 만들었다. 봉덕사에 종 울리면 날 불러주오. 저 바다에 바람 불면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파도 소리 물새 소리에 눈물 흘렸네. 이 절 가사는 심청전 중에 나오는 심봉사가 심청이를 기다리는 대목을 생각하여 만들어진 것이라 한다. 님을 향한 그리움, 이것은 한국인에게는 너무나도 처절하고 쓰라린 체험일 것이다. 가족과의 헤어짐과 연인과의 이별은 장일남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고통스러운 과거였다. 이 곡은 부모님과 누님들을 남겨두고 홀로 월남한 후 창덕여고에서 교편을 잡고 있었을 때 시련의 고통이라는 두 가지 사연이 담겨 있다. 기다리는 마음은 장일남과는 결코 떨어질 수 없는 가곡으로 장일남의 친구였던 바리톤 진용섭과 소프라노 황영금이 장일남의 결혼 축가로 기다리는 마음을 불러주었다고 한다. 기다리는 마음 김민부 편역, 장일남 작곡. 일출봉에 해 뜨거든 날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빨래 소리 물레 소리에 눈물 흘렸네. 봉덕사에 종 울리면 날 불러주오. 저 바다에 바람 불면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 오지 않고 파도 소리 물새 소리에 눈물 흘렸네.